안녕하세요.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 오늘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 수술 전 환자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눈 수술의 경우 부분 마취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부분 마취 시의 통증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3분에서 4분 정도 수면 마취를 진행해 드리는데, 음식물 섭취가 되어 있는 경우라면 음식물이 역류가 되어서 위험을 초래할 경우도 아주 가끔 있기 때문에 수술 전 4시간 정도는 물과 음식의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식품 중에서 오메가3라든지 홍삼, 양파즙 같은 경우 피를 묽게 하는 좋은 작용도 있긴 하지만 수술에서는 지혈이 잘 안되고 출혈이 많이 생김으로써 멍이라든지 붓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약들의 복용은 수술 전 한 열흘 정도부터는 금지를 시켜드리고 있고, 아스피린이라든지 기타 혈전 용해제 같은 경우도 수술 전 열흘 전부터는 복용을 중단해야 되는데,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기저질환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약의 중단은 중단 전 꼭 전문의와 상담하셔서 결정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술 중에는 환자가 안전하게 수술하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산소 포화도라는 것을 측정하고 있는데, 그 산소 포화도 측정 기구가 손가락에 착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젤 네일을 두껍게 한다든지 매니큐어를 했을 경우 그 산소 포화도가 정확하게 측정되지 않기 때문에 수술 전에는 최소한 손가락 하나 정도는 지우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 중에 출혈이 생겼을 경우 지혈을 하기 위해서 전기 소작기를 이용하게 되는데, 우리 몸에 금속 제품, 피어싱이라든지 목걸이, 반지 등이 있으면 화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속류의 착용은 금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술 전에 쌍액이나 쌍테를 사용하셨던 분이라면 최소 수술 한 열흘 전부터는 이것의 사용을 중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쌍액이나 쌍테를 씀으로써 눈꺼풀의 피부가 예민해지고 염증이라든지 붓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할 때 좋지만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수술 전 최소 열흘 전부터는 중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 후 옷을 갈아입을 때 아무래도 눈에 상처가 있는데 목이 많이 쫄리는 옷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갈아입기가 불편하실 거고 상처 주위에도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한복이 편한 옷, 집업 같은 류의 옷을 입고 오시는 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음주와 흡연에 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최소 수술 이틀 전에는 음주라든지 흡연은 중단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주와 흡연을 했을 경우는 감염이라든지 염증의 우려가 조금 더 커지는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수술 전 주의해야 될 사항에서 말씀드렸고, 그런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신다 그러면 좀 더 안전하게 저희들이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수술 전 계획했던 그런 모양대로 좀 더 만족스럽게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